안녕하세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자, 저는 와 루키라고 합니다. 네, 자, 제가 또 오늘 나온 이유는 또 새로운 신곡, 정말 인원수 엄청 많은 남자 그룹 원탑 있죠? 세븐틴의 새로운 신곡 THUNDER! 우! 이번에도 노래가 너무 신나요. 아, 춤도 진짜 챌린지하기 딱 좋게 너무 신나고 재밌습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그 재미난 챌린지 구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네, 지금부터 챌린지 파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약간 오른발을 살짝 뒤로 빼고 약간 이렇게 오른쪽 대각선으로 약간 비스무리하게 쓴 다음에 마지막 에잇 박자부터 시작을 하실 건데, 자, 양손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얼굴을 가린 상태가 에잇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손을 안으로 말아가지고 기지개 피듯이 손을 쫙 뻗어주세요. 이렇게 손바닥이 보이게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손이 그대로 위로 약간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근데 이 손을 뻗을 때마다 몸을 보세요. 웨이브를 살짝 한 다음에 쿵! 아래 내려올 때 쿵 한번 잡아주고 한 번 더 웨이브 쿵! 이런 식으로 두 번을 할 거예요. 그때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말잖아요. 말 때 웨이브를 할 건데 오른발을 뒤로 살짝 빼고 할 겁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시작. 원, 투. 한번 했죠? 그 다음에 쓰리는 또 웨이브 하면서 이 손 올리는 거예요. 쓰리, 포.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약간 이렇게 오른쪽 옆모습으로 해주셔야 돼요. 자, 해준 다음에 이제부터 뭐를 할 거냐면 방향을 잘 보세요. 왼쪽을 먼저 할 거고요. 오른쪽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이 오른쪽 끝난 상태로 그대로 내려간 다음에 바로 또 왼쪽으로 갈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사각형을 그린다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어떻게 되냐면 이 방향을 한 번씩 움직일 때마다 손동작이 두 개씩 있어요. 근데 아래로 두 번 할 때는 한 개씩 빠르게 갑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 왼쪽을 할 때는 이 손가락 검지 이렇게 하는 동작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얘를 자, 이렇게 X를 한번 만들고 필 때 자기를 가리킵니다. 근데 이거를 너무 많이 피지 마세요. 왜냐면 좀 있으면 더 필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 동작을 하는데 그때가 왼쪽 five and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가잖아요. 오른쪽 갈 때 이 팔을 옆으로 더 벌립니다. 이렇게 옆으로. 그 다음에 이 손을 그대로 아래로 내려주세요. 이게 식스 and. 자, 그 다음에 아래로 그대로 제가 내려간다 그랬잖아요. 이 내려갈 때 몸을 숙이면서 지금 보시면 오른손을 쭉 뻗고 왼손 손가락을 이렇게 팔꿈치 안쪽에다 딱 넣는 거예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제가 아래는 바로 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반대로 바꿔줍니다. 이게 seven and. 자, 연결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볼게요. 이 상태에서 준비 시작. five and six and seven and. 자, 다음 동작은 이제 오른발을 한번 이렇게 탁 차고 오른쪽에 둘 건데 그게 팔 박자인데 팔, 일 이런 식으로 약간 free하게 손 동작을 합니다. 그래서 팔, 일, 이, 삼 이렇게 한 번씩 양쪽 방향으로 한 번씩 해준 다음에 다시 한번 오른발을 차, 차고 둘 건데 이걸 놓을 때 새로운 손동작이 생기는데 아까랑 비슷한 패턴입니다. 이 다리가 떨어질 때, 자, 오른쪽 손가락 이거, 그 다음에 왼쪽 했죠? 이게 그 다음은 다시 그대로 내려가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보면 패턴이 무조건 사각형이거든요. 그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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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마지막에 갈 때, 마지막에 갈 때 얘는 손가락 그대로 가는데 이 왼손이 오른쪽 여기 가슴 어깨에 있는 라인에다 딱 갖다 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까 발차기 있죠? 제가 여기서 박자로 하면은 이게 팔, 일, 이, 삼, 사, five and six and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seven and eight에 요, 요, 요 손 있죠? 이 손으로 탁, 탁 위로 이렇게 탁, 탁 몸을 치는 거예요. 두 번. 시작. seven, eight 했죠? 그 다음에 one에 제대로 한번 빵 치면서 one 하면서 제 몸이 이렇게 쓸려갑니다. 한 다음에 one 한 다음에 손을 요 아래로 딱 이렇게 모은 다음에 two, three, four 약간 건들건들 two, three, four 요렇게 한 세 번 정도 해주시고 나서 이제 여기서 손을 보세요. 손을 이렇게 벌려가지고 위에, 그러니까 크로스를 하는데 위에부터 점점 내려가서 총 네 번. 하, 아, 아, 아. 그걸 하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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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보면 제가 몸이 자꾸 이렇게 뛰면서 이 뒷발을 치죠. 이런 느낌으로 총 네 번을 합니다. 해볼게요. 시작. 오, 육, 칠, 팔. 했죠? 자, 그 다음에 끝이 나면은 이 손을 다시 안으로 모아가지고 이렇게 아까 우리 맨 처음에 했던 동작 있죠? 이렇게 손 뻗는 거 기지개 피듯이. 그때 이 동작을 천천히 일, 이, 삼, 사에 할 건데 처음에는 고개를 이렇게 옆에를 보다가 옆에를 보다가 이제 앞을 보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시작. 일, 이, 삼 한 다음에 마지막 four에 빡! 이렇게 팝을 한번 잡아줍니다. 팝 잡고 이제 마무리를 할 건데 이게 이제 약간 free하게 하는데 어, 가운데 있는 어, 몇 명이 나가면서 이렇게 X를 한 다음에 이렇게 손을 뻗어요. 그래서 그걸 한번 해볼게요. 나가면서. 그래서 오, 육 한 다음에 마지막 칠, 팔은 여러분들 하고 싶은 포즈. 저는 그냥 칠, 팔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되게 짧죠, 그죠? 예. 자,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풀 카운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준비, 시작. 팔, 일, 이, 삼, 사, 오, 오 and six and seven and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노래를 부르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준비, 시작. 번쩍 알로 알로 D H U N D E R 알로 알로 번개처럼 찾아왔다 알로 알로 D H U N D E R 알로 올라 마치 번개처럼 번쩍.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아, 그래도 이거는 노래 제목이 가사라서 외우기가 좀 편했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가 챌린지 파트가 되겠습니다. 예. 네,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어때요? 재밌었나요? 아, 너무 신나죠? 네. 자, 춤이 따라하기 너무 좋아가지고 여러분들 연습 좀만 하시면 다들 잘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늘 얘기하지만 좋아요랑 구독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